이때 주먹이 팔꿈치보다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물김치티비 김선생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분들 중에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이 꽤 많은데요. 팔을 움직일 때 어깨 관절에서 찝히는 느낌이 들거나 드드득 드드득 거리는 소리가 난다면 어깨 충돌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어깨 충돌 증후군은 말 그대로 어깨 관절에서의 움직임에 문제가 생겨서 어깨 주변 조직들의 마찰이 생겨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어깨가 말려있는 라운드 숄더나 어깨 관절이 앞쪽으로 밀려나온 전방활주 증후군, 어깨가 처져 있어서 날개뼈가 충분히 받쳐주지 못하는 경우, 이 밖에도 충돌 증후군의 원인은 다양한데요. 이러한 원인들을 해결하지 못하고 방치하게 되면 어깨에서 충돌이 발생하면서 극상근에 염증이 생기기도 하고 지속적인 충돌 때문에 석회가 끼기도 해요. 심한 경우에는 회전근개 파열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충돌 증후군을 해결하려면 평소 자세나 습관도 고쳐야겠지만 기본적으로 어깨 주변의 안정성을 만들기 위한 운동이 필요해요. 어깨의 안정성은 관절 내부에서는 회전근개가 담당하지만 좀 더 넓은 범위로 확장시켜보면 전거근, 상부승모근, 하부승모근 이 세 가지 근육이 정상적으로 활성화되어야 어깨를 움직일 때마다 어깨 주변을 보호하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가 아프거나 어깨를 움직일 때마다 불편한 분들은 어깨의 안정성을 위해서 이 세 가지 근육의 운동을 꼭 해야 한다고 많이 강조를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강조하는 근육이 전거근이에요. 그동안 제 채널에서도 전거근에 관련된 내용을 많이 설명해 드렸는데 오늘은 이 전거근을 좀 더 확실하게 활성화시키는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이 운동은 수건과 벽이 필요합니다. 먼저 수건을 잡아야 하는데 손바닥을 앞으로 이렇게 뻗어낸 다음에 그 상태 그대로 수건의 재봉선 끝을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반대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이 수건의 넓이는 어깨 넓이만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팔꿈치를 구부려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수건이 제 눈앞에 딱 오게 되거든요. 그 상태 그대로 벽에 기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세를 잡으면 되고 손등과 팔꿈치가 딱 붙어 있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먹이 팔꿈치보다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수건을 팽팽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혹은 이 팽팽함을 유지하다 보니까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빠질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도록 최대한 일직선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한 발자국 정도 뒤로 발을 이동시켜 주시고, 그리고 이 자세에서 등이 푹 꺼지지 않고 최대한 벽과 멀어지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럼 시작 자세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렇게만 하고 있어도 이미 전거근은 어느 정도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를 쭉 미끄러지듯이 위로 천천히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때 시선도 같이 수건을 따라가 주셔야 돼요. 많이 보낼 필요는 없고 팔꿈치가 내 턱 위치 정도까지만 와도 충분히 다 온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유지했다가 다시 천천히 원위치 시켜주세요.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등은 최대한 벽과 멀어지도록 유지하고 계셔야 되고요. 다시 숨 들이마시고 후 뱉으면서 팔꿈치를 쭉 미끄러지듯이 위로 올려주세요. 천천히 원위치. 한 번 더 후. 다시 원위치. 다시 한번 후. 천천히 원위치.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다 보면 어깨 후면부에서 점점 타들어가는 느낌이 들 텐데, 이 느낌이 너무 싫어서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빠지거나 주먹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어깨 전면부가 과활성화가 되면서 전거근이 활성화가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최대한 일직선을 유지해서 그대로 팔꿈치를 위로 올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양손을 같이 하다 보면은 어깨가 너무 불편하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한쪽씩 운동을 해주셔도 됩니다. 똑같이 수건을 잡아주시고 한쪽 팔만 팔꿈치를 붙여주세요. 일직선 유지해놓고 몸은 그대로 앞을 바라봐줍니다. 반대손은 골반을 잡아주시고 몸이 틀어지지 않도록 만들어주세요. 아까처럼 발을 뒤로 보낸 다음 시선도 수건 위쪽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숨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팔꿈치를 위로 보내주세요. 천천히 원위치. 다시 후 뱉으면서 올리고 들이마시면서 원위치. 한 번 더 후. 천천히 원위치. 몸이 돌아가지 않도록 잘 막아주면서 일직선 유지하면서 밀어 올렸다가 내렸다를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동을 할 때 양쪽 같이 하게 되는 경우에는 열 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한쪽 팔만 하게 될 경우에는 양쪽 번갈아 가면서 똑같이 열 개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